춤을 준비한 멤버가 있다고 들었어요.
아, 그럼요.
어떤 분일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진짜 와, 너무 기대된다.
네? 어떤 분이에요?
아, 네, 접니다. <laughs> 전데요. 아,
어떤 곡으로 춤을 준비했을까요?
성시경 선배님의 그 미소천사라는 곡을.
아, 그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떨지 말고 화이팅.
Tell me that you love me, I cannot stand that you're never mine. You really break my heart. 짜증내고 화를 내도 너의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오!
잘한다.
와!
귀엽다.
귀여워요, 귀여워요.
사랑스럽다.
귀여운데 댄스 브레이크도 있네요.
그럼요, 그럼요,
네,
어?
그럼요.
그랬었어요.
그 아무나 하지 않는다는 댄스 브레이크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음악은 막 빰! 또 뿜 하는데 우리 저기 원필 씨는 약간 딱, 딱, 약간 어, 착하게.
모든 동작이 약간 요 틀에서 다, 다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저는 좀 귀엽더라고요.
어, 그렇게 어, 아, 춤에 대해서 좀 잘 아시나 보다.
아, 어.
어, 성진이 형은
성진 씨, 성진 씨, 어.
진짜 장 꼭 시켰으면
장르를
성진 씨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춤을 아는 분이야.
좋겠어요.
안무에 갇히지 말고 그럼 한번 자유롭게 한번 보여주실, 예, 느낌만, 느낌, 느낌.
프리스타일. 요 노래, 요 노래로 같이, 예.
네네, 느낌, 느낌만.
아싸.
예. 아.
Tell me that you love me, I cannot stand that you're never mine.
좋다, 좋다. 그렇지.
Really break my heart. 짜증내고 화를 내도 너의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댄스 브레이크도 해야 돼요. Come on.
야, 음악이 몸에서 흘러나와. 여기서 재생되고 있어.
아, 성진 씨, 성진 씨, 와. 갇히지 않는 분이야. 갇히지 않는 분이야.
제가 제가
여기 틀에 갇힐 수 없는 분이야.
예, 전혀 틀이 없는 사람이긴 해요.
요
와.
예.
최근에 본 성진이 형 중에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제일 활기찼다?
어, 와 이렇게 힘드노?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처음 봤어.
아니, 근데 골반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골반이 막.
아, 근데 뭐 중간에 이제 눈 감고 계시는 분들도 좀 살짝 본 것 같기도 하고.
아, 또 안구 보호를 하실 분들도 있으니까, 예, 또 취향은 존중해 드려야죠.
아, 그럼요.
예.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